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 배당통계분석 K 요게 수익 창출이 정지가 좀 됐었는데요. 근데 하루 만에 유튜브 운영자 쪽에다가 채팅 상담을 하고 하루 만에 24시간 안에 해제가 됐습니다. 제가 하는데 문제가 없다는 거죠. 영상이나 저작권이나 이런 것도 문제 없고. 네, 서브 채널을 하나 좀 구축을 해놔야 될 것 같아서 일단 하나 구축을 좀 만들었는데요. 혹시 이 계정이 만약에 잘못될까봐. 네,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요 배당통계분석 K에는 프로토 위주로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 할 거고요. 그리고 새로운 채널에서는 축구토토 승무패 경기만 해서 업로드 할 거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승무패 하시는 분들은 이 채널보다 새로 만든 채널 그쪽에서 보시면 되고, 프로토 하시는 분들은 요 현재 배당통계분석 K 쪽 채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멤버십 가입되신 분들은 축구토토 승무패 같은 경우는 기존대로다가 커뮤니티 쪽에다가 초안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멤버십 77 등급 가입하신 분들은 밴드방이나 또는 커뮤니티 쪽에다가 이제 최종에 대해서 제가 구매픽도 해서 올려드리니까 기존대로 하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 혹시나 또 이 토토 분석 S 요 채널이 이제 뭐 수익 창출이 이렇게 또 된다고 하면 그때는 좀 상황 보고 어떻게 할지 좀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월드컵이죠. 월드컵이라 경기들이 많이 없어요. 축구 경기는 한 16경기 있는데 그래도 뭐 국내 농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NBA 느바 경기하고 하면 또 프로토 하시는 분들은 경기들이 그래도 아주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좋은 경기들 또 추려서 밴드방 게시판이나 또는 유튜브 쪽에다가도 멤버십 분들 조합하시는 도움 되시라고 이렇게 올려드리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축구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4회차고요. 카메룬하고 파나마는 일단 시작을 했고, 요 경기는 한 1.80은 저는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승은 저도 보고 있어요. 승은 보고 있는데 여기는 무승부도 되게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네요. 이렇게 봤을 때 또 승부 사이드로 보이고, 요 결과에서도 무승부 빈도수가, 그죠? 이건 뭐 의미 없죠. 이미 배팅을 끝난 거기 때문에. 요 경기가 되게 찝찝해요. 일단 이집트에는 뭐 유명한 선수 한 명밖에 없죠. 근데 벨기에도 월드컵을 이제 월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월드컵이 시작을 하죠. 배당이 1.31 배당이고, 요게 조금 저는 무승부 쪽도 좀 보이는 경기예요. 왜 이렇게 높게 8% 벨기에 밀려 이렇게 해도 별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구매율은 또 구매율 맞고요. 추가로 또 연구할 게 있어갖고 뭐 하나를 넣어서 넣었더니 같아요. 무가 상당히 높네. 무가 왜 이렇게 높지? 이걸로 가야지. 오, 해도 마찬가지. 확률이 잘못됐네.
이렇게 해야지 맞죠? 요 경기, 요 배당이 일단 승무 사이드로 보이고, 저는 무승부 아니면 햄무 쪽이 좋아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무승부 아니면 햄무. 이집트, 벨기에 햄무 느낌도 나서, 근데 무승부가 왜 이렇게 무승부가 보이는지 모르겠네. 일단 벨기에도 팀이 강력하긴 하죠. 근데 저는 이게 무승부 쪽이 보이고, 무승부 아니면 승 아니면 햄무 쪽으로 봅니다. 햄무. 이렇게 보니까 무승부를 예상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23번 경기 바레인 대 세르비아 승 없고요. 패 8회 승부 4회고요. 요거는 세르비아 승부입니다. 89번 경기 튀르키예 대 체코 승 9회 패 19회 무승부 66회고요. 요 경기 요 배당은 무승부가 좋아 보입니다. 3.15 배당. 저는 무승부 봅니다. 92번 경기 스웨덴 대 알제리 승 11회 패 12회 무승부 59회고요. 일단 무승부 빈도수도 좀 있긴 한데 일단 스웨덴이 그래도 이기지 않을까 그래서 승무 사이드로 봅니다. 햄무 쪽이 좋아 보이는데 3.50 햄무 1.77보다는 햄무. 104번 경기 콜롬비아 대 파라과이고요. 승 11회 패 6회 무승부 58회고요. 구매율은 패는 다 콜롬비아 사이드, 구매도 국내도 조금 콜롬비아 쪽으로다가 좀 하고 있습니다. 그거 콜롬비아 승부입니다. 134번 경기 슬로바키 대 칠레 승 23회 패 2회 무승부 55회고요. 슬로바키 칠레 승은 없어 보이고 1.44가 좋아 보이고요. 저는 요거 무승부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슬로바키 역배 빈도수 상당히 높긴 한데 슬로바키 칠레 무승부 쪽이 더 땡기는 그런 배당입니다. 137번 경기 노르웨이 대 핀란드 승 11회 패 없고요. 무승부 47회고 이거는 노르웨이 사이드로 보입니다. 0.25 햄무 쪽이 아니다, 헨승도 나올 수 있을 한데. 자, 140번기 루셈부르 대 불가리아 승 2회. 아, 루셈부르하고 저기 누구요 걔네. 아씨, 그거 뭐야, 5.2배당 5.7배당 안폴 역배 갔는데 승 아니면 무승부로 해서 역배를 갔는데 무승부가 나왔습니다. 프레는 좋다고 했고요. 네, 부러졌습니다. 승 2회, 승 11회, 패 60회, 무승부 13회고요. 요 배당은 불가리아도 좀 수비적이고 불가리아도 무승부를 굉장히 좀 잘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 무승부 쪽이 좋아 보입니다. 무승부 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1.44 배당은 이거는 거의 90% 이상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143번 경기 슬로베니 대 몬테네그 승 15회 패 17회 무승부 55회고요. 여기도 무승부 쪽이 315 배당 무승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배당이기도 합니다. 여기도 슬로베니가 흐름이 더 좋긴 해요. 이거는 무승부보다는 그냥 슬로베니 승 쪽이 나올 수 있긴. 근데 요게 무승부나 역배 쪽이 빈도수가 상당히 좀 높다는 부분 이게 조금 걸리긴 합니다. 요 146번 경기 이건 해외 배당은 일단 없고요. 아랍에미리트 한국 승 8회 패 5회 무승부 71회고요. 요거는 한국이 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 프랜차이즈 1.73 배당이 좋아 보입니다. 149번 경기 카타르 대 에콰도르 승 8회 패 8회 패 6회 무승부 51회고요. 이것도 2.95 배당이 무승부 빈도수가 좀 상당히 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이거 조심하셔야 되지 않을까. 월드컵이 또 카타르 월드컵이잖아요. 그래서 또 이거는 월요일 1시 홈 이점이 또 있기 때문에 카타르 이거 현재 1.55 배당 프랜사이드 쪽으로다가 저는 봅니다. 152번 경기 몰도바 대 루마니아 승 2대 패 11회 무승부 13회고요. 몰도바 이거 왠지 사고 칠 것 같은 그런 현재 좀 배당 흐름이라 배당 뚝 떨어졌네. 떨어지긴 했네. 아니, 루마니아죠. 루마니아인데 이거는 무승부 사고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배당입니다.
156번 경기. 아니다. 아까 그거는 그냥 잘못 봤어요, 제가. 루마니아 승이고요. 여기가 좀 사고 날 것 같아요. 여기 몰타 대 아일랜드. 아까 이게 거 잘못 봤어요. 몰타 대 아일랜드. 요게 프랜사이드가 좋아 보이고요. 무승부 아니면은 몰타 역배도 좀 생각이 됩니다. 저는 역배. 저는 0.10 배당 역배 봅니다. 승 없고요. 패 1회 무승부. 네, 이게 왠지 저는 역배 빈도수가 역배가 좀 들어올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역배 가실 분들 역배 한번 가실 분들은 가세요. 160번 경기 헝가리 대 그리스 승 12회 패 17회 무승부 55회고요. 헝가리 그리스 2호 쌍수 받았죠. 3.05 3.05. 요런 배당이 무승부가 굉장히 좀 잘 나오기 때문에 저는 1.57이 좋아 보입니다. 1.57 좋아 보이고, 근데 해외는 헝가리 쪽이 룩셈부르 헝가리 말 이거 참 무승부 나왔죠. 헝가리 해외 쪽으로는 매일 100%로 되어 있습니다. 좀 참고하시고요. 저는 무승부 아니면은 헝가리 승. 마지막 경기인가요? 163번 경기 오스트리 대 이탈리아 승 14회 패 8회 승부 66회고요. 이탈리아도 얘네도 약간 좀 죽음의 조 아닌가? 이탈리아. 여기는 오스트리 왠지 오스트리 사고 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승패 배당으로 보이고요. 저는 여기도 사고 칠 수 있는 그런 배당이지 않나. 오스트리 역배 봅니다. 역배. 이탈리아. 일단 이것도 친선경인가 그럴 건데. 그래서 이탈리아가 굳이 뭐 원정에서 힘을 뺄 이유가 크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월드컵 친선 경기 이런 거기 때문에 강팀들을 너무 강팀으로다가 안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왜냐면 주전이나 그런 선수들을 아마 조금 쉬게 할 것 같아요. 특히 죽음의 조 같은 경우는 분명히 주전 안 나올 거예요. 잠깐 뛰다가 교체하던지 아마 컨디션만 이렇게 맞추는 쪽으로만 아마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죽음의 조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주전을 포지션도 살려놔야 되고 뛸 이유가 없죠. 월드컵 본선에서 뛰어야 되는, 월드컵에 뛰어야 되니까. 때문에 오스트리아하고 몰타 여기도 사고가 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와, 배당 떨어졌네. 야, 이 새끼들 무슨 말이 무섭게 그냥 뚝 떨어졌네. 아, 6.10에 7.33 배당인 해가 영상 찍자마자 그냥 뚝 떨어졌네. 안 가지. 6.10 배당에 가야 되는데. 이렇게 보니까 참고하시고요. 저는 체코, 튀르키예 체코 무승부, 그 다음에 슬로바키 대 칠레 무승부, 그 다음에 룩셈부르하고 불가리아 무승부, 이렇게 3무 한번 도전 한번 부러지더라도 부러지던 뭐 맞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94회차 프로토 분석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들이 많이 없지만 또 국내 뭐 농구라든지 배구, 그 다음에 느바 이런 것까지 해서 또 멤버십 분들한테는 좋은 경기들 나오면 찾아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